남자 구실 못하면 이혼 사유다. 정답. 요즘에 부부 관계, 부부 사이가 안 좋아서 많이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데요. 어, 이제 모든 코드가 서로가 틀리기 때문에 싸우는 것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어, 부부 관계인 것 같습니다. 음. 왜냐면 너 끝났다고 나 끝난 거 아니잖아. 이것처럼 부부 관계가 제일 중요해요. 하지만 요즘에 어, 환경도 환경이지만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아서 음, 남자 구실을 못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하루 빨리 병원을 찾아서 가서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부부 관계에서도 대화가 제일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게 저에게 구독, 좋아요, 클릭 한 번씩만 해주시면 더 솔직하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